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성령의 세밀한 인도를 받으며 하나님 자녀로서 무엇을 준비하며 왜 해야 되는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 또 우리의 미래를 정말로 걸어가는 그 여정을 2, 3, 7, 5천 종족의 방향을 맞추고 특히 우리 후대를 준비하는 후대의 재앙을 막는 지도자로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도 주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깨닫게 하시고 또 한 주간 우리 대학 제자들이 받아야 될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저들이 한 시대의 응답과 또 미래를 준비하며 다가올 그 후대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주역들로 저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복된 날 주의 날에 우리를 불렀사오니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또 시간 시간마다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과 능력을 회복하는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16장 18절을 보겠습니다. 마지막 16장입니다. 16장 18절. 그들이 나와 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이 본문은 말 그대로 우리 바울의 마음을 시원케 했던 중직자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16절에 보니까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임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바냐와 버드나도와 아가니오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했어요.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 신앙생활을 이렇게 좀 시원시원하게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이걸 이 본문을 가지고 뭘 설명하고 있냐면은 우리 특히 렘넌트들이 봐야 될 신학교입니다. 신학교. 우리 신학교는 RTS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렘넌트들이 좀 봐야 될 신학교가 어떤 신학교가 있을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신학교의 중요성을 좀 전달하는 의미에서 아마 이 말씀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특히 우리 렘넌트들 중에 우리 신학을 좀 준비할 수 있는, 또 신학을 공부해서 미래를 좀 준비할 수 있는, 결국은 뭘 말하고 있냐면 영적 지도자입니다.
영적 지도자 신학교라는 말은 우리 렘넌트들의 준비를 말하는 영적 지도자 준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우리 렘넌트들 좀 기도해야 될, 특히 우리 대학의 제자들, 우리 대학의 제자들에게 좀 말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이 대학의 제자들이 좀 기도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면은 정말로 여기에 우리 영적 지도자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면은 복음을 가지고 있는 이 복음 플러스 실력, 이런 인재가 반드시 뭡니까? 좀 우리 대학의 제자들 중에 우리 신학교에 들어와서 그 미래를 좀 준비할 수 있는 목사 후보생이 되어지고 이런 부분이 좀 돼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뭘 하다가 안 되니까 신학교라도 갈까 이런 게 아니라 처음부터 서울대나 아니면 처음부터 엘리트가 정말로 내가 처음부터 신학교를 선택을 하고 하나님의 그 부름을 통해서 미래를 좀 준비할 수 있는 영적 지도자로 좀 준비되어지는, 그래서 복음을 가지고 있고 실력이 있는 이런 인재들이 좀 우리 신학교에 대학의 제자들 중에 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은 우리 RTS 신학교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영적 지도자가 바로 목회자이기 때문에 이 목회자를 만드는 그런 과정 속에서 처음부터 엘리트들이 좀 들어오고 처음부터도 복음을 가지고 실력이 있는 자가 들어와서 준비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꾸 이제 이런 부분에서 생각이 나는 게, 그러면 뭐 공부 못하는 사람은 가지 말란 말입니까? 이 말은 아니잖아요. 그죠? 지난번에 그 전도자의 그 간증 속에 그런 게 있잖아요. 왜? 은행 그 직원이면서, 은행 직원이었습니까? 승진을 했는데, 승진하자마자 그만두고 필리핀 선교사로 나간 선교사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게 CCC 아마 선교사 있던 것 같은데, 김중훈 목사님의 허락을 받고, 그래 어디로 갈 거냐 그랬더니, 아, 그것도 안 정했습니다. 아니 승진을 하고 잘 나가는, 아마 그때 뭐 지점장인가 뭐 이렇게 승진을 하고, 그래서 말 그대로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은 먹고 사는데 정말 지장이 없는 성공 케이스였는데, 승진하자마자 정리해서 그만두면서 왜 그만두냐 그랬더니 성공할 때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 서원했던 선교사로 나가려고 그만뒀습니다. 그 어디로 갈 건데요? 그랬더니 그것조차도 정하지 않고 김중훈 목사님께서 가라 한 대로 갑니다. 이러면서 왜 그 면허증 이야기, 면허증 일주일밖에 안 남은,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그 안에 면허증을 따가지고 가야 된다면서 면허증을 따고 면허 시험장에 갔더니 자기 선배가 시험관으로 있어가지고 바로 한 번에 그냥 합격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laughs> 들어봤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좀 제가 이 말씀드리는 것은 그럼 공부 못하는 사람은 뭐 신학교 가지 마라 이런 의도가 아니고 정말로 좀 부르심을 받은 소명이 있는 자 중에 정말로 복음을 가지고 또 실력이 있는 이런 자가 영적 지도자로 준비되어져야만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전도와 결국 선교지요. 이 전도에 대한 300%를 준비한 신학자 또 준비된 목회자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좀 준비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좀 우리 대학 제자들 중에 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요즘 대학 제자들한테 굉장히 지금 그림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성경적 전도 방법에 대한 성경적 전도에 대한 그림들을 이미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이 그림들을 안 그리고 그냥 하다 보니까 캠프 무용론이 나올 정도로. 그래서 캠프는 종합편이거든요. 사실은 전도라는 부분에 있어서 전도의 그림을 가진 자가 캠프를 해야만 그 캠프 이후에 어떻게 지속할 건지에 대한 답이 나오는데 이런 그림이 없이 캠프를 나가보니까 노방전도밖에 되지 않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림이 그려지기까지는 안 하는 것도 괜찮다. 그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 이 시스템들이 좀 뭐가 있는지 좀 알 수 있는 RTS, RLS, 뭐 RGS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정말로 좀 우리 시스템이 특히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뭡니까? 인턴십을 좀 할 수 있는 장이 좀 돼야 되지 않을까. 꼭 이게 신학교를 간다 안 간다를 떠나서 신학교가 이런 소위 말해서 엘리트들이 와서 좀 인턴십을 할 수 있는 장이 돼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특히 대학의 제자들은 좀 인생을 두고 정말로 좀 마무리를 할 수 있다면 뭐가 되냐 했을 때 대학 중에 아니면은 좀 뭐라고 해야 돼? 세상으로 나가기 전에 반드시 좀 그림을 완성시키라. 그게 바로 성경적 전도에 대한 그림을 좀 그리고 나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올 겨울에는 좀 집중적으로 이 그림을 좀 한번 같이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2박 3일 정도, 아니면 뭐 3박 4일이 됐든 좀 시간을 정해가지고 성경적 전도에 대한 그림들을 좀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그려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번 주 그 동부지에 전도학교 마치고 거기에 와 있는 우리 렘넌트들하고 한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정도 포럼을 했던 것 같아요. 개인 팀 사역을 좀 일일이 좀 해주면서 포럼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정말로 좀 필요하다, 그런 시간들이 서로가 공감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정말로 좀 신학 공부를, 요 신학 공부를 통해서 미래를 좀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 했을 때 첫 번째 좀 봐야 될 게 바로 뭐냐면 디모데후서 2장 1절로 7절입니다. 여기서 좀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꼭 좀 기억을 해야 될 게 항상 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항상. 그게 바로 뭐냐, 이 세 종류가 나오죠. 군사, 두 번째는 선수, 세 번째는 농부. 특징이 바로 영적이죠. 영적 군사, 영적 선수, 영적 농부. 여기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 무슨 특징이 있습니까? 이 특징이 바로 훈련이라서 훈련. 군인도 훈련받아야 되고 선수도 훈련받아야 되고 농부도 훈련돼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특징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액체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액체. 땀이라는 액체가 있고, 그 다음에 눈물이라는 액체가 있고, 그 다음에 피라는 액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항상 좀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대학 제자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입니다. 응? 그래서 정말로 영적인 군사로서, 영적인 선수로서, 영적인 농부로서 우리 대학의 제자들 중에 복음과 실력이 있는 인재를 우리 신학교를 보내서 신학 공부를 통해서 미래를 좀 준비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지금부터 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대학의 제자들이 좀 지원을 했으면 좋겠더라고. 응? 그래서 대학을 마치고 그냥 가도 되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대학을 공부를 통해서 세상을 좀 공부했다면은 이제 신학 공부를 좀 제대로 하는 게 어떤가 하는 그런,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말씀을 받고 난 이후에 몇몇 우리 학생들 좀 한번 몇 사람을 좀 선정해 건드려 봤습니다. 그랬더니 아직까지는 뭐 특별히 뭐 반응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 생각해 보겠노라고 하는 애들이 한 서너 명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런 아이들이 정말로 좀 이렇게 하나님 부르심을 확정 지어지면은 좋은 인재들로 영적 준비하는 지도자로 준비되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또 우리 특히 여성들도 좀, 여자들도 이 부분을 놓고 많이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라고 봐요. 왜? 교회 안에는 여성분들이 훨씬 더 많다는 사실이죠. 교회 안에는. 그래서 여자 영적 지도자, 여자 목회자가 이제는 뭐 안수받는 데 지장이 없으니까, 그래서 좀 시대의 흐름 속에 여성 이렇게 영적 지도자도 많이 필요하지 않는가. 아무래도 여성들이 좀 부드럽잖아요. 또 그러고 남자들보다는. 그런 면에서는 아마 영적 지도자로 세워지기만 한다면은 굉장히 좀 사역하는 면에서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두 번째로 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사도행전 18장 24절로 28절입니다. 사도행전 18장 24절로 28절.
여기서 어떤 인물이 나오냐면 바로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아볼로에게 오늘도 전달하는 그런 내용이죠. 평신도 브리스길라가 사역자 아볼로를 만났을 때에 그 아볼로의 모습, 이 아볼로라는 이 사역자는 뭐만 알고 있습니까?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는, 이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는, 요 말은 뭐예요? 물세례만 알고 있는 바로 사역자죠. 이 물세례만 알고 있는 이 사역자한테 뭘 말합니까? 성령 세례가 있음을 알려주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역자가 한쪽에 치우쳐서 물세례만 아는 사역자가 아니고 성령 세례가 있는, 그야말로 뭡니까? 복음을 통해서 답을 줄 수 있는 사역자, 이런 사역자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응? 이게 바로 뭡니까? 후대 사역자, Remnant 사역자로 이렇게 준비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무슨 말입니까? 현장의 모든 만남에 오늘 해답을 줄 수 있는 사역자, 이런 사역자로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준비되고 또 대학의 제자들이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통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좀 이런 이 말씀이 우리 대학 현장에서 증거됐을 때에 실제로 하나님이 준비된 대학생들이 있다면은 좀 이번 내년 학기에 신학교로 좀 인도되어지는 이런 응답도 기대해 보면서 말씀을 좀 이렇게 전달을 합니다. 제가 뭐 우리 교단에 이제 신학교를 나왔지만은 우리 교단의 특징은 공부를 개인이 해야 되고 전도가 뭔지에 대한 부분만큼 확실히 좀 가르치고 전도를 못한다 했을 때는 졸업을 안 시키는 이런 학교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학교 출신 치고 전도를 못한다, 그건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좀 우리 대학의 제자들 중에 정말로 복음 가진 엘리트, 복음 가진 그런 실력자가 좀 신학교에 인도받아서 우리 후대 재앙을 막는 그 일에 선봉으로 또 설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 골로새 4장 7절로 8절입니다. 골로새서 4장 7절로 8절. 여기하고 오늘도 읽었던 본문이죠. 고전 16장 18절. 여기의 특징이 바로 뭐냐면 사정입니다. 사정을 아는 자. 무슨 말입니까? 바울의 사정을 아는, 전도자의 사정을 아는 사람. 이런 사역자. 이 바울의 사정을 알고 오늘도 뭡니까? 전달하는, 정확히 전달하는 사람.
그렇잖아요. 서로 사정을 모르면은 굉장히 엇박자를 일으킬 수 있고 사정을 모르면 오해할 수 있다는 거죠. 응? 근데 서로 사정을 알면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해가 되어지고 수용이 되어지고 초월이 되어지는, 그러면서 뭡니까? 배려할 수 있지요. 사정을 알면은. 그래서 이런 사역자, 이런 전도자를 만들어내는 이런 신학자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이 전도자만 아니고 성도의 사정을 아는, 이 성도의 사정도 뭡니까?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현장 사정. 이 현장 사정이라고 현지 사정. 현지의 사정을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정확히 전달할 수 있는 사람. 이게 바로 우리 신학교가 해야 될, 우리 신학생들 이런 신학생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정확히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신학을 가지고 있는, 또 학문, 영적 학문을 가지고 영적 지도자로 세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이 사정을 제일 좀 전달했던 사람이 누구냐? 두기고라는 사람이, 두기고. 이 두기고라는 사람을 바울은 사용하시면서 바울의 사정을 전달할 때 두기고를 썼다는 사실입니다. 이 두기고란 이 제자가 아마 그 바울이 생각했던 사람들 중에 가장 정확하게 자기의 사정을 전달한 사람이 아닌가. 그래서 바울이 사정을 전달할 때 썼던 사람 두기고, 또 두기고를 통해서 성도의 사정과 현지의 사정을 들었던 또 바울, 이렇게 해서 이 사정이라는 부분을 놓고는 바울이라는 전도자는 두기고를 썼다는 사용을 하고, 두기고의 말을 듣고 두기고가 정확한 보고를 했다는 사실을 놓고 볼 때에 오늘 이런 사역자, 이런 신학생을 만드는 것이 바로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전도의 선교에만큼은 정확하게 전달되어지는 정확한 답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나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십시다. 뭘 해야 되냐? 결론입니다. 멀리 좀 봐라, 멀리. 이 멀리 봤던 바울은 뭐 했습니까? 전도자 바울은 멀리 보면서 찾아간 곳이 바로 회당입니다. 그게 바로 사도행전 17장 1절로 3절에 보니까 어디 찾아가? 데살로니가의 회당에 가서 그들에게 답을 준 게 바로 뭐게? 그리스도가 왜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가 바로 그리스도고 그 그리스도가 예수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사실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좀 우리 대학의 제자들 좀 미래를 좀 미리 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돼야 되겠다. 두 번째로는 18장 1절로 4절입니다. 회당에 들어가서 바울은 뭐였습니까? 예배가 뭔지, 기도가 뭔지, 미래를 두고 미리 이런 부분들을 뭡니까? 확인시키고 또 전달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멀리 좀 내다볼 수 있는, 정말로 우리 내가 무슨 글씨를 썼습니까? 멀리입니다. 멀리. 멀리 좀 볼 수 있는, 미래를 좀 볼 수 있는, 이 부분에 있어서 바울이 봤던 부분은 멀리 지금 내다본 게 어느 정도입니까? 회당에서 서밋를 찾아갖고 앞으로 다가올 로마가 소위 말해서 망하고 정말로 그 로마가 복음화 되어지는까지 봤던 그 바울이 미래를 준비했던 것을 놓고 볼 때에 우리 또한 대학의 제자들을 미래를 놓고 볼 때 영적 지도자로 만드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아닙니까? 그래서 바울은 사도행전 19장 8절에 보니까 회당에 가서 뭐 했습니까? 정말로 미래를 두고 멀리 보면서 응답이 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전달한 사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대학의 특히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은 봐야 될 게 있습니다. 뭘 봐야 됩니까? 멀리 보는 것은 237 5천 종족입니다. 이 237 5천 종족을 보면서 준비할 수 있는 내 학업, 내 달란트, 내 학업을, 특히 학업이죠. 이 학업이 237 5천 종족에 맞고 이 학업이 여기에 방향 맞춰 갈 수 있는, 이걸 볼 수 있고 이걸 보면서 좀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돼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특히 우리 신학교지만은 미래를 두고 멀리 보면서 대학의 인재들, 대학의 정말로 제자들이 복음을 가진 우리 또 실력 있는 인재를 좀 찾아서 우리 영적 지도자로 준비시키는 그 부분을 놓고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놓고 정말로 나의 콜링이, 나의 부르심이 정말로 신학교라면은 우리 대학의 제자 한번 좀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후대 재앙이 막아주고 후대를 살리는 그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특히 우리 대학의 제자들을 통해서 미래를 보게 하시고 멀리 내다보며 정말로 다가올 그 미래 재앙을 막을 수 있는 영적 지도자를 준비하는 이 일이 너무 중요함을 알고 또 우리에게 이 말씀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로 군사로서 경기하는 선수로서 농부로서 무엇을 정말로 해야 될 것인지, 어떤 것을 항상 잊지 않고 준비해야 될 것인지 보게 하시고, 또한 정확한 영적 사실을 가지고 답을 줄 수 있는 사역자로 준비되어지게 하시고, 현장의 사정을 알고 성도의 사정을 알고 전도자의 사정을 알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사역자가 일어나도록 축복하시고, 또한 멀리 내다보며 정말로 미래 서밋를 준비할 수 있는 이 일을 감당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또 주께 부탁합니다. 말씀께 부탁합니다. 이런 복음 가진 실력자들이 또 복음도 있고 실력도 있는 인재들이 신학교를 통해서 미래 영적 지도를 준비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만왕의 왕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미래를 준비하는 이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며 또 말씀을 받고 현장으로 가는 언약의 백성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개인과 가정과 미래와 생애 섬기는 교회 우리 대학 지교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